안녕하세요. 유펭귄 방송국 이티비의 유펭귄입니다. 오늘은 마지막 밤인데 오늘 경기장을 보러 가니까 잠이 안 와가지고 밤을 샜어요. 오늘 이제 경기장을 보러 갈 거예요. 자, 카타르 경기장에 왔습니다. 원래는 이제 카타르의 월드컵 당시에는 엄청나게 사람들이 북적였던 장소죠. 한번 가볼게요. 음, 여기는, 여기는 자그마한 축구장이 있네요. 아, 여, 야, 여기에서 제 친구들이랑 축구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제 한번 경기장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사실 어디로 들어가는지 잘 모르는데, 오, 여기 메시가 있습니다. 메시. 오, 여기 메시 그림이 있네요. 설명 한번 들어볼게요. 아르헨티나의 월드컵 우승 전설적인 축구 스타 리오넬 메시가 카타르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의 승리로 이끈 뒤 카타르 전통 망토인 비슈트를 입고 있다. 지금 상점에서 나만의 비슈트를 구매해보세요. 음, 이다. 라커룸에 들어가 볼게요. 예, 선수들이 했던 것 같은데 이거 혹시 입어도 되나? 못 입나요 이거? 못 입나요? 입고 싶은데 못 입는 것 같군요. 우와, 이렇게 선수들이 이렇게 여기 샤워장입니다. 선수들이 샤워했던 어, 할게요. 오, 우와, 어? 우와, 이렇게 돼 있긴 한데, 돼 있긴 한데 축구장이 너무 아담한 것 같은데 이거 풋볼장 아닌가요? 풋볼장 같은데 이거? 일단 경기를 이렇게 앉아서 지켜볼 수 있어요. 음, 뭐 별게 없네요. 이렇게 여행을 해봤는데요. 재밌었습니다. 쉽네요. 경기장 좀 컸으면 하는 그런 좀 바람이 있습니다. 저는 조언으로 아주 음, 아마도 네.
백 퍼센트? 안녕히 가세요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.